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강서 공동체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사사기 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이십삼 년 만에 죽음에 사밀에 장사되었더라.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삼십을 탔고 성읍 삼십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봇 야일라 부르더라. 야일이 죽음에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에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열여덟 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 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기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그때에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사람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아멘. 네, 기드온과 그리고 그의 아들 아비멜렉 사사의 시대가 끝이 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돌라와 야일이라는 사사의 이야기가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돌라와 야일은 소사사라고 부릅니다. 어, 그들을 소사사라고 부른 이유는 대사사들은 전쟁의 영웅들입니다. 어, 이스라엘이 위기 속에 있을 때 그들을 구원했던 사사들이었다면 소사사들은 아주 평화로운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던 지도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을 소사사라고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사사 돌라는 이십삼 년 동안 아주 짧은 기록이 남아져 있습니다. 이십삼 년 동안 정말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평화로운 시대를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돌라 이후에 야일의 시대가 오게 되는데요. 그 시대의 모습을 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아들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삼십을 탔고 성읍 삼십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네, 사사 야일 시대가 어땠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첫 번째, 아들이 삼십 명이었다. 굉장히 태평한 시대를 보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로는 그 아들들이 나귀를 삼십 마리를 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전쟁 중에는 무엇을 타죠? 네, 말을 타게 됩니다. 그러나 어린 나귀를 타는 것은 전쟁용이 아니라 하나의 굉장히 귀한 사치품과 같은, 어, 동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뭐 비싼 외제차를 끌고 다니는 것과 비슷하겠죠. 네, 셋째 번째 모습은 그 아들들에게 성읍을 나누어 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사의 자리에서 태평한 시대를 살면서 모든 부와 권세를 누리고 그리고 그 자녀들에게 그 부와 권세들을 나누어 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십이 년간의 사사시대를 살아갔던 야일의 시대가 끝나가면서 그들의 모습이 어땠는지를 보여주는데 그것이 바로 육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어떻게 되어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아주 익숙한 바로 그 모습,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는 바로 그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지금 하나님께서 주신 그 평화를, 그 시대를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평화의 시대에 나에게 더 풍요를 줄 수 있는 이방의 많은 신들, 풍요의 신들을 자신들로 끌어와서 그들을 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번에는 이전과 다르게 어떤 한 우상 하나 정도가 아닙니다. 온갖 우상을 모두 다 섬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인이 아니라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나의 신으로 섬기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신들은 이방의 신들로 요단강을 건너서 넘어온 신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에게 풍요를 줄 줄 알았던 그 강 건너왔던 그 이방 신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요단강을 건너서 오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요단강을 중심으로 넘어온 블레셋과 암몬, 그 강력한 두 나라가 동시에 공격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십팔 년 동안 억압을 당하며 그들이 살게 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다시 부르짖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금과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시게 됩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하고는 전혀 다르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응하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너희를 구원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를 내가 구원해 봤으나 매번 구원해 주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구원한 내가 아니라 풍요를 주는 다른 신을 섬기고 있으니 내가 이번에는 너희들이 변하지 않는 너희들을 내가 더 이상은 구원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가라. 너희는 가라. 가서 너희가 택한 바로 그 우상, 우상 신에게 가서 너희를 구원해달라고 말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신이 번쩍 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 옵소서 하고. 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공허했던 회개와는 전혀 다르게 진심 어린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네, 다시 말하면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던지 간에 상관없이 우리의 주인신 주님이 하시는 대로 우리가 따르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주님께 맡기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다시 말하면 다른 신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의 고백이 그냥 공허한 부르짖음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며 직접적인 행동을 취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안에, 여전히 집 안에 있었던 그 우상들을 들고 나와서 제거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고백했던 대로 그들의 행동이 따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공허한 회개가 행동으로 변하고 그 행동으로 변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마음에 근심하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근심은 이후 십일 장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변화시키게 하는 하나님의 근심이었습니다. 네, 우리 사랑하는 강서 공동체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앞에 정말 내 안에 깊숙이 숨겨놨던 우상들을 꺼내서 하나님 앞에 제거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듭났다는 이 사실은 공허하거나 형식적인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났다는 이 사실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이시라는 아주 실제적인 이야기임을 우리 모두가 기억하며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